안녕하세요. 선들바람입니다. 아, 오늘은 느타리 찾아 산으로 왔습니다. 어, 느타리는 활엽수의 고목이나 그루터기에서 주로 발생을 하지만 칡넝쿨에서도 느타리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오늘은 칡넝쿨이 있는 산으로 왔습니다. 자, 여기 느타리가 있습니다. 아, 오래된 칡넝쿨에서 느타리가 발생을 했습니다. 아, 이거는 아직 자라고 있는 중입니다. 아, 이거는 성장할 만큼 아, 성장한 느타리입니다. 살짝 데쳐서 기름장에 찍어서 먹으면 정말 맛이 있는 느타리입니다. 우와, 여기 느타리가 멋진 게 하나 있습니다. 아, 여기도 하나 있고, 어, 이런 거는 한꺼번에 어, 따주는 게 손맛을 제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야, 싱싱하게 참 잘생긴 느타리입니다. 아, 여기도 느타리가 있습니다. 칡넝쿨이 크다고 느타리가 다 나오는 것은 아니고 이렇게 작은 굴에서도 느타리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는 벌써 사그라들고 있는 중입니다. 아, 한 발 늦었습니다. 아, 이것도 상태가 안 좋습니다. 패스하겠습니다. 와, 여기 칡넝쿨에도 좀 쌀이버섯 같은 게 있습니다. 야, 이거는 처음 봅니다. 아, 칡넝쿨 있는 곳에는 느타리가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아, 칡넝쿨에 이끼도 끼어 있고 느타리가 발생하기에 좋은 환경인 것 같습니다.
와, 여기 엄청 싱싱한 게 있습니다. 아, 나무에서 나는 느타리보다는 크기가 작지만은 맛은 뒤지지 않을 정도로 맛있는 칡느타리입니다. 아, 촉감도 좋습니다. 와, 이렇게 예쁜 느타리가 있을까요? 아, 칡의 약성을 그대로 먹고 자란 칡느타리 너무나 예쁩니다. 아, 감사합니다.